그러면 과연 절구를 누가 가지고 갈지 가위바위보 바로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위바위보! 아, 아, 비겼어. 가위바위보! 아, 또 카이스트. 오늘 카이스트 감 좋아. 어, 카이스트 감 좋아. 자.
아,
미안하지만 이건 양보 못해.
자, 절구 가지고 갑니다. 자, 절구 가지고 가요.
그러면 하나 골라야 되는 거 아니야?
예, 하나 골라야 되죠.
아, 그러면
자, 과연 포스텍의 선택은?
이것도 포스텍 컬러랑 비슷하긴 하다.
아, 자, 아, 자.
그럼 저희
아, 자, 아, 마룬 타이어 선택했습니다. 자, 어, 오케이.
이 타이어도 비싼 타이어.
자, 가위바위보 한 더 할까요? 가위바위보! 어, 오, 감 안 좋아요, 지금.
아, 이.
계속 지고 있습니다.
아, 이거 뭐지?
저 어디 어떤 드라이브를 추구하느냐에 좀 달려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렇죠.
네.
카이스트 칼라 가시죠?
그럴까? 그래 봅시다. 어.
자, 아, 카이스트 칼라.
넙죽이 칼라.
아, 카이스트 칼라. 파란색 같습니다.
그럼 전 재료 많은 거.
아하, 아하. 자, 댐퍼를 골랐고요. 이제 두 개가 남았습니다. 요거 두 개는, 자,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자, 가위바위보! 아, 가위바위보!
아!
야, 다 졌어요.
아, 박사는 이길 수가 없네요.
자, 오늘, 아, 여기, 아, 지금 아직 대학생이시고요. 여기는 박사과정 중이라 가지고 이길 수가 없다. 아, 어.
아니 근데 이렇게 골랐는데 이탈해서 지면 그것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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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냥 깔끔하게 포항공대 만세 세 번 하면 됩니다.
오케이.
자, 고르시죠. 야, 내 같으면 근데 동생한테 한 개쯤은 양보하겠다. 두, 두 번, 세 판 다 이겼는데.
아, 이럴 때 이겨야 포스텍인 거죠. 소수 인원으로 이기는 게
어허.
어,
또 포스텍이지 않습니까?
나중에 나중에.
어, 아, 소수 인원으로 이기는 게 포스텍이다. 아.
근데 얘는 왜 두 개?
그냥 한 개는 그냥 원래 두 개가 담겨 있어요. 한 개만 쓰면 돼요.
아 그쵸. 아
자, 과연.
고민이 고민이 되는데.
어차피 우승은 포스텍.
아, 어차피 우승은 포스텍. 지금 심리전. 자, 심리전 들어갔습니다.
아,
자, 과연 여기서 카이스트의 선택은?
아. 이거 어차피 하나 쓰거든? 이거 하나 쓰고 이거 두 개씩 쓰죠.
아, 반반씩 쓰자.
아, 좋죠.
그래도 됩니까?
그래도 되긴 한데.
재미가 없네.
아, 그래도 됩니다. 아, 그래도 됩니다. 그렇게 하시죠, 그러면. 예.
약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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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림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
아니, 그림은 아니었는데. 아, 왜냐면 나는 이게 진짜 좋다고 보거든.
아 이건 좋죠. 이거 좋은데 이거 다 달면 분명 이탈할 거거든.
어. 아, 그렇죠, 그렇죠. 자, 두 개씩, 두 개씩. 오케이.
네.
그러면 바로 조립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조립 도중에 저는 그냥 일반인의 입장에서 이제 우리 이공계 그 1% 분들에게 어, 궁금한 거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PPL이
자, 일단 편안하게 조립하시면 됩니다.
아 요것도 그럼 두 알씩.
예.
사장님이 보기에 누가 이길 것 같습니까 오늘?
포스텍 화이팅!
아 포스텍. <laughs> 아 포스텍. 자 어, 혹시 우리 형님은 혹시?
포스텍 화이팅!
자, 아, 아 텃세 심해요 지금 포항 텃세 심합니다.
아, 예, 예, 먹지 마세요. 예.
자, 자 저기 내 사촌 동생 누구 이길 것 같습니까?
그래도 한 명은 카이스트로 가져야 된다.
응. 아, 한 명은 카이스트로 가야 된다.
카이스트 화이팅!
아, 오케이. 제, 어, 제 사촌 동생입니다.
화이팅!
니, 아, 니 소개 한번 해봐라.
안녕하십니까 저는 지잡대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지잡대. 어, 거, 거기까지 됐어.
저희 저희도 지- 저희 저희도 집
혹시 옆에서 후수 됩니까? 안 되죠?
아, 훈수는 되는데 포공생한테 훈수를 둔다고요?
아
아, 잠깐. 아, 훈수는 됩니다. 아, 예, 아, 예, 예, 알겠습니다.
그만두겠습니다.
아, 아, 저도 오늘 웬만하면 까- 안 깝치고 가만히 있으려고요. 우리 궁금한 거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카이스트님 혹시 고등학교 때 지금 생각나십니까?
질문 첫 번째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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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이 오래 지났기 때문에 한 10년 됐죠 고등학교 수능 본 지 10년 됐죠 공부 혹시 어떻게 하셨나요?
수능 본지 10년 됐습니다. 어떤 공부요?
그냥 수능 공부 이제 대학을 가기 위한 수능 공부죠
어, 저희 두 학교는 수능을 안 봐서
아 그 학교는 수능을 안 봐요?
수능 점수 안 들어가요.
그래도 공부를 해야 될 거 아니야 교과서대로 했어요?
아 뭐 뭐 어디든 비슷하겠지만 뭐 교과서대로 하는 경우는 잘 없지 않을까.
아 그럼 학원 다녔어요?
고1까지는 다녔던 것 같아요.
그럼 고2부터는요? 너무 약간 이거 약간 취조에 취, 취조하는 것 같은데 아, 예, 예.
그냥 아니 아니 괜찮습니다. 그냥 할 거 했던 것 같아요. 그냥
그냥 할 거 했다? 이게 진짜 어려운 말인데? 야, 야, 지잡 때 너 알겠냐, 무슨 말인지?
참가 안 하잖아요.
아, 참가 안 한다. 아, 어, 그러니까.
아니 일단 기억이 잘 안 나기도 하고 그냥 궁금한 거는 찾아서 봤던 것 같고요.
예. 예. 예, 찾아서 보고.
혼자서 답 찾는 걸 좀 습관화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아, 혼자서 답 찾는 걸 습관화했다. 이제 21살이라 가지고 고등학교 때 기억나겠네요.
네, 전 탱탱이 기억나죠.
어떻게 공부했어요?
어, 학교 입시 면접하는 거는 작년 기출, 재작년 기출 뭐 이런 거 풀어보면서 이런 식의 느낌의 문제가 나오겠구나 하면서 공부를 했었죠.
아, 예. 학원 다녔어요?
학원은 안 다니고 그냥 그냥 준비.
아, 근데 학원을 안 다니고 어떻게 이렇게 학원 다니면서 나는 학원 다녔거든요.
아니 학원을 학원을 안 다닌 사람은 없을 거예요.
예, 아, 학원 너 학원 다녔냐?
너 안 다녀서 이렇게 된 결과가 다른데.
아, 안 다녔. 사장님 학원 다니셨습니까?
네, 저는 다녔는데 이러고 있습니다.
진짜, 그러니까 나도 학원 다녔는데 어, 어떻게 그러면 본인들이 그 공부 잘하시는 분들이라고 표현을 할게요. 공부 실제로 공부를 잘하셨던 분들이니까 공부머리가 따로 있습니까?
따로 있는데 누구나 만들 수 있는 것 같아요.
예.
솔직히 가능하다고 봐요.
누구나 저도 만들 수 있다고요? 저도 카이스트 갈 수 있다고요?
저 불가능할 것 같은데요?
아니 가능하다고 보는데.
우리 아빠도 포기했는데요? <laughs> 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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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니요.
아 카이스트 보내려고 하셨어요?
아니, 그거 혹시 어떻게 생각합니까? 진짜로 이거 리얼로 공부할 사람이 따로 있다. 아니면은 공부 말고 다른 재능이 다 각자마다 재능이 있다. 어떤 걸 같아요?
저는 각자 있는 것 같습니다.
각자의 재능이 따로 있다.
네.
각자의 재능이 어, 공부할 사람은 따로 있고. 어, 자, 이 대답이 갈렸습니다. 어, 포스텍 때 우리 카이스트 대답이 갈리는 순간이고요. 사장님. <laughs> 그, 아니, 그 공부할 사람이 따로 있을 것 같습니까? 아니면 모두 뭐 다 하면 노력하면 될 것 같습니까?
어, 제가 봐서는 예, 타고난 것 같습니다.
예. 아, 사람은 다 각자 타고난 재- 재능이 다른 게 있다.
태어날 때부터 이미 다 길은 정해지지 않았나.
길은 정해지지 않나. 사주팔자를 믿으시구나.
예, 맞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사주팔자 믿으시는 분이 있으셨고요.
공부하는 그런 머리는 만들 수 있는데 그거를 즐길지 안 즐길지가 음, 타고나지
예. 아, 아, 즐길지 안 즐길지가, 아, 타고난.
그냥 끝까지 계속 붙들고 있을지 아니면 다른 게 더 재밌을지가
아, 음, 아, 그렇네요. 저는 공부가 재밌다고 느껴본 적이 단 한 번도 없거든요.
진짜요.
예, 진짜요.
과연 그런 사람이 대한민국에 얼마나 될까요?
사실 공부가 재밌었다고 느낀 적 있어요?
전혀 재미가 없었습니다.
지잡, 야.
묻지, 묻지 마세요. 묻지 마세요.
아, 묻지 마, 아, 묻지 마.
예.
어, 야, 어, 오케이, 오케이, 알겠고.
이걸 묻지 마.
제가 알기로는 대한민국 대학교 중에서 기숙사에 통금 시간이 없는 게 카이스트, 그리고 포스텍, 그리고 한 군데 정도 더 있나요?
서울대 서울대가 없지 않아?
서울대도 없나?
아마 없을
서울대도 아마 없을 거다. 아, 그 정도로 알고 있는데 기숙사에 24시간 통금 제한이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그거 왜 그럴 것 같아요?
뭐 알아서 잘하니까 뭐 풀어주는 거 아닐까요?
언제든지 도서관 가서 공부하라고.
재수 없는 거.
아니, 아니, 그게 맞나요? 혹시 이거 제가 막 어림 어림잡아 어, 어림잡아 말한 건데 이거 맞나요?
죄송합니다.
그래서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게 고려는 됐을 것 같아요.
맞죠? 그런 게 고려는 됐겠죠. 이게 사람마다 공부하는 게 다 시간이 다 다르니까 누구는 낮에 해야 되고 누구는 밤에 해야 되고.
그러니까 뭐 다 그러니까 시간대가 서로 다른 거를 좀 학교 입장에서 좀 고려를 해온 거겠죠?
아 그렇죠. 아 대단하다.
이거 이거 쓸래.
롤러를 근데 이쪽에서 다 가지고 가시는데 절구랑 베어링이랑 자 스피드로 승부 보시겠다. <laughs> 카이스트님은 과가 어떤 과죠?
아 저는 바이오 및 뇌공학과라고.
바이오 및 뇌공학과 사람의 뇌를 말하는 거죠.
예.
Brain.
아, 네, 그 브레인입니다.
어, 우리 그 포스텍님은
저는 창의 IT 융합공학과입니다.
창의
아, 그 느낌 알아.
IT
그 느낌 알아.
IT 융합 공학과
융합공학과. 네. 있어 보이는 거 다 그냥
뭐 하는 과예요 그거는?
어 그냥 하고 싶은 거 마음대로 해라. 난 지원을 해줄 테니까 이런 느낌의 과입니다.
아 개멋있다. 야 이거 개멋있다.
원래
창의 IT 아 아무튼 아, 아, 창의 IT 융합 네가 하고 싶은 거 해라과.
우리가
와 창의 IT 융합과.
아, 융합공학과.
융합공학과.
아, 아, 융합공학과. 아, 되게 기네요. 아. 그러면 진짜 하고 싶은 거 마음대로 연구도 하고 막 이러는 거겠네요.
네, 전공 과목에 연구할 시간을 주는 그런 과목이 있어요. 그 시간 안에 연구를 해라.
아, 아, 연구를 해라. 혹시 방구 끼셨나요, 방금? 아, 아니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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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나길래.
저도 조금 했는데.
아, 아, 깜짝이야. 난 진짜로 궁금한 게 제가 요번에 넷플릭스에서 볼 게 없어가지고 프리즌 브레이크를 봤거든요. 다시 봤단 말이에요. 근데 프리즌 브레이크 봤어요, 혹시?
아니요.
안 봤어요? 프리즌 브레이크 봤어요?
다 맞죠.
스- 그 스코필드가 걔가 약간 이과 쪽이잖아.
그런 친구는 뭘 하든 잘하죠.
예, 걔가 약간 이과 쪽인데 혹시 그거 보면서 나도 저 정도는 하겠는데 약간 그런 생각 드나요? 아, 그건 전혀 아니에요.
아 전혀
아, 그건 드라마일 뿐이에요. <laughs> 약간, 약간, 예.
저는 저는 가면 모범수 할 거예요. 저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책상 밑으로 나사삭 만져가지고 이거 막 영어 스펠링 막 읽고 하잖아요. 싹 해가지고 딱 돌려가지고 요거는 어디 들어간다 이런 거 딱 이렇게. 예.
그거는 어, 초, 초인입니다.
드라마라서 가능한 거.
초인.
아, 초인. 아.
근데 가능하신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아, 마이클 스코필드 보는데 아, 너무 멋있더라고. 공부를 잘하면 저렇게 잘해야 되겠구나. 어. 그건 공부를 잘하는 거랑 좀 별개인가?
그런 사람들은 공부를 잘할 수 있죠. 그러니까 공부를 예, 머리가 워낙 좋은 거죠.
아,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걔도 유전이더라고, 머리 좋은 게.
아, 그쵸, 그쵸. 그 거기 설정에서 그렇죠.
예, 예, 그, 거 설정에서 조립하는데 자꾸 방해해서 죄송합니다. 자, 지금 보면은 튜닝 용품 고르신 게 지금 롤러를 다 골랐고요. 그래서 스피드, 어떻게 보면 스피드 쪽을 다 골랐고, 이제 이쪽 같은 경우에는 자, 댐퍼랑 타이어를 골라가지고 약간 주행 안정성, 약간 이쪽에 지금 중점을 두고 있, 는 어쩌다 보니까 그렇게 됐네요. 스피드 대 안정, 그냥 딱 그 느낌인데, 아, 오늘 대결 궁금합니다. 자, 누가 이길 것 같습니까?
뭐, 운 좋은 사람이 이기겠죠.
예?
운 좋은 사람이 이기겠죠.
이걸 운으로 간다고? 아, 이걸 운으로 간다고? 1%가?
아유, 운, 운도 과학입니다.
아, 운도 과학이에요? 아, 아, 아. 누가 이길 것 같습니까?
저는 카이스트가 이길 거라고 해놔야 나중에 밑밥을 깔아.
아, 아, 카이스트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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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간다.
아, 사람들 왜 이렇게 어 <laughs> 겸손해졌지 갑자기.
어. 자.
다 계획적입니다.
아,
자, 조립이 이제 점점 중후반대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이거 조립해보니까 어때요? ARCC 처음 조립해보는 거죠?
아 예.
네, 어때요? 이게 그때 그거보다 약간 더 복잡한 것 같죠? 아, 아직 기어 부분 아무것도 안 했네? 뭐 하고 있었어요, 그럼 지금까지 도대체?
아니 계속 말 시켜놓고 지금 아니 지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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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내 때문에 인정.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아, 지금 조립 거의 다 끝나가거든요? 어, 지금. 거의 포스텍 조립 다 끝나갑니다. 포스텍 조립 다 끝나갑니다. 아, 어떻게 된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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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조립, 이거 미니카 조립 처음 해보는데 어때요? 할만해요?
아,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아, 재밌는 것 같아요.
네.
앞쪽에 베어링 롤러, 베어링 롤러를 하고 뒤쪽에 절구를 했구나.
카페 갔을 때
예.
어.
저도 궁금해가지고.
예.
혹시나 봤어요?
야, 일단 지금 여러분 포스텍 조립 끝났습니다. 아, 포스텍 지금 사이드 댐퍼까지 조립이 끝났고요. 사이드 댐퍼랑 마룬 타이어 이렇게 끼우면서 조립이 끝났고 여기 이제 뚜껑 덮어 씌우면 됩니다. 자, 우리 넙죽이님은 얼마나 남았는지 자 보면은 5분 컷.
5분 컷 하겠습니다.
아, 자 5분 컷 오케이.
I wanna see the light. See the light. I wanna see the light.
자 이렇게 카이스트의 섀도우 샤크와 그리고 포항공대의 프레임 아스튜드 차량이 완성됐습니다. 그리고 우리 넙죽이 카이스트님께서는 이 카이스트 스티커까지 직접 가지고 와가지고 이렇게 붙였고요. 아 엄청난 준비력입니다. 자 빨간색 파란색 어쩌다 보니까 색깔조차 카이스트랑 포항공대 대결이 돼버린 자 요 대결. 자 오늘 승부 예측 어떻게 하십니까?
아, 또 대놓고 보니 또 좀 끌어오르네요.
아 또 끌어오릅니까? 아 끌어오른다. 자, 자 우리 포항공대님 어떻습니까?
아, 또 빨간색 기운이 또 빨간색이 훨씬 더 많다 보니까 예.
아 기운이 빨간색이 확 온다. 아 열정의 빨간색.
이미 이겼지 않나?
자, <laughs> 자 과연 어, 대결 어떻게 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상대의 학교 만세 삼창을 할 학교는 <laughs> 자 가도록 하시죠. 자 경기는 단판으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단판. 자 오케이. 자 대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 앞에 와가지고 가위가위보 한번 해주시겠습니까? 트랙 정하기 가위가위보.
각각 빨간색 파란색이 설까 그냥?
어? 어 빨간색 파란색?
우리가 할 필요가 없어 그냥.
아 오케이 그럼 빨간색 파란색 하, 어.
자, 자 파란색 하나 있어.
아 파란색 어 그럼 빨간색으로 각자 굴렸던 대로 들어오면 끝나는 거예요.
둘 다 화이팅! 화이팅! 둘 다 화이팅!
자 둘 다 화이팅 아무나 이겨라. 스위치 on! 셋 하면 출발할게요. 자 준비 하나 둘 셋. 자 갑니다. 자 둘 다 빨라요. 자 일단 넙죽이 카이스트가 먼저 치고 나가고 있고요. 자 카이스트 어. 자, 아 카이스트 바뀌었어. 자 카이스트 바뀌었어. 자 카이스트 바뀌었고요. 지금 빨리 빼야 돼. 빨리 빼야 돼. 자, 자 카이스트 이탈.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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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하하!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자, 어 스위치를 똑바로 안 킨 것 같아요.
어?
아 스위치를 아 스위치를 끝까지 안 돼가지고 아 갑자기 멈췄습니다 포공.
야.
자, 아, 자 일단 바로 다, 자 본인 차들 다시 받으시고요.
자, 끝까지 딸깍 해야 돼요.
끝까지 잘 밀어주세요. 네, 꺼져 있어요. 예.
아.
이런 반전이.
자, 이런 반전이. 자, 일단 첫 번째 경기 둘 다 이탈했고요. 제 경기 그럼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넙죽이 한 번 더 기회를 얻었어. 자, 자, 다시 합니다. 하나, 둘, 셋 하면 갈게요. Switch on. 하나, 둘, 셋. 자, 갑니다. 자, 넙죽이가 빨라. 자, 차는 확실히 넙죽이가 빠릅니다. 카이스트가 빠른데. 자, 이탈을 할지 안 할지. 자, 아, 이탈 안 했어요. 자, 이탈 안 하고. 자, 다시 갑니다. 자, 갑니다. 아, 이탈 안 했어. 어, 이탈 안 했어. 자, 갑니다. 자, 마지막 바퀴 들어갔어요. 마지막 바퀴. 자, 넙죽이. 아, 넙죽이 들어왔어. 자, 마지막 점프. 마지막 점프. 마지막 점프. 오, 마지막 점프 됐고. 자, 들어옵니다. 오케이. 자, 아, 자, 아, 자, 카이스트 신났어요, 지금. 아, 카이스트 박사님 신났습니다. 아, 아, 박사님 신났어요.
끝냈어야 되는데.
아. 자, 이렇게 카이스트 대 포항공대 미니카 대결 카이스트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나도 좀 어이가 없다.
자, 와, 처음에 이길 수 있었는데, 아, 처음에 스위치를 잘못 켜가지고, 이게, 아, 보시면은, 자, 이게 끝까지, 이 스위치가 끝까지 이렇게 제껴져야 되는데, 이게 절반만 이렇게 틀어진 상태에서 주행을 하다가, 이렇게 꺼져버렸습니다.
아,
아, 아, 지, 아, 지옥 끝에서 올라온 소감이 어떤가요?
아, 그래도 포항은 좋은 도시입니다.
아, 포항은 좋은 도시예요? 아, 자, 아, 자, 오늘, 아, 벌칙 받게 됐습니다.
아.
괜찮을까요? 학교 다닐 수 있을까요? 자,
어, 하는 김에 카이스트 옷까지 입고.
아, <laughs> 카이스트 옷까지 입고, 아, 알겠습니다. 자, 오늘 두 분 투스타 TV와 함께 해주셔서 너무 영광이었고요. 벌칙 하면서 오늘 영상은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넙죽이님, 포항공대랑 함께한 소감.
예. 어, 오늘 이 날이 언젠가는 카포전에 또 이런 종목으로 미니카가 나올 수 있는 초석이 되길 바랍니다.
예. 아하, 이런 종목으로 카포전을 할 수 있게.
솔직히 연고전보다는 카포전에 있어야 될 것 같지 않아요?
아, <laughs> 그렇지. 아, 그렇지. 어떻게 보면 그렇지. 예, 미니카 전기차니까. 자, 우리 포항공대생. 자, 어떻습니까? 자, 오늘 소감.
저는 위대한 카이스트에 졌다는 사실에 정말 행복하고요.
예. 자, 시작!
카이스트 만세! 카이스트 만세! 카이스트 만세!